안녕하세요. 노후 걱정 없이 살아갑시다. 요즘 따라 아침에 눈을 뜨면 한숨부터 나오진 않으세요? 나란히 앉아 밥을 먹어도 대화 한마디 없고 같은 공간에 있어도 서로 남처럼 느껴진다면 그건 당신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황혼이혼이라는 단어가 더 이상 낯설지 않은 지금 수십 년을 함께 살아온 부부들조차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고 무너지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차라리 혼자 사는 게 나았을걸. 하지만 정말 그게 정답일까요? 30년, 40년을 함께한 세월을 하루아침에 정리하는 것이 과연 쉬운 일일까요? 더 큰 문제는 이혼하지 않고 살아가는 부부들조차 마음은 이미 멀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같은 집에 살고 있지만 서로가 서로를 외면한 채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다면 이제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끝을 낼 것인지 아니면 다시 시작할 것인지. 이 영상은 그런 선택의 기로에 선 분들을 위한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 오늘 소개할 부부는 우리 주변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평범한 사람들이지만 그들의 변화는 많은 분들께 희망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배우자를 매일 아침 볼 때마다 괜히 짜증이 나고 결혼이 내 인생에서 가장 큰 실수였나 싶은 생각이 드시나요? 수십 년간 쌓인 서운함과 반복되는 갈등 속에 밤잠을 설친 날도 많으셨을 겁니다. 최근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황혼 이혼은 지난 5년 사이 무려 45%나 늘었고 결혼 30년 이상 된 부부들의 이혼 사례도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반면 이혼하지 않고 함께 살고 있는 부부들 중 절반 이상은 서로를 거의 모르는 사람처럼 지낸다고 답했죠. 실제로 만난 67세 남성은 아내와 매일 식사를 함께 하지만 그날 나누는 말은 밥 먹자, 와서 앉아 같은 단어 몇 개뿐이라고 했습니다. 퇴직 후엔 대화가 더 줄었고 TV 리모컨 하나를 두고도 서로 눈치를 보게 되었다고 하더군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많은 분들이 우리도 별반 다르지 않다고 고개를 끄덕이시겠지만 막상 해결 방법은 막막하기만 합니다. 수십 년을 함께한 정 때문에 쉽게 결단을 내릴 수 없고 그렇다고 지금처럼 지내기엔 남은 인생이 공허할 것 같아 고민이 깊어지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 실제 부부들이 직접 시도해보고 관계 회복에 효과를 봤던 사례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주인공은 결혼 38년 차 67세 박준호 씨와 64세 김영숙 씨 부부입니다. 두 사람의 이야기는 아마 많은 분들의 현실과 크게 다르지 않을 겁니다. 준호 씨는 직장 생활로 늘 바쁘게 지냈고 영숙 씨는 아이들 뒷바라지와 집안일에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도 몰랐다고 합니다. 그렇게 각자의 삶에 집중하다 보니 서로에게 신경 쓸 여유가 없었고 나중에 시간 생기면 함께 하자며 미뤄둔 일들이 많았지만 정작 퇴직 후 시간이 생기고 나니 어떤 말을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조차 막막했다고 합니다. 이혼을 진지하게 고민한 적도 있었다지만 나이 들어 혼자 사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고 함께 쌓아온 세월을 하루아침에 끊어낸다는 게 현실적으로도 감정적으로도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퇴직 전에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변화였죠. 일할 땐 하루 중 집에 있는 시간이 짧아 문제가 드러나지 않았지만 이제는 하루 종일 같이 있다 보니 말 한마디 꺼내는 것조차 어색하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실제로 60대 이상 부부 중 70% 이상이 비슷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이혼하긴 부담스럽고 함께 지내자니 답답한 상황 속에서 지쳐가는 분들이 많다는 얘기죠. 이 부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침이면 준호 씨는 TV 앞에 앉아 리모컨을 만지작거리고 영숙 씨는 말없이 집안일을 하다가 식사 시간에 말 한마디 없이 밥만 먹고 각자 방으로 흩어지는 일상이 반복됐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부부 사이가 멀어졌을까요? 그 원인으로는 세 가지를 꼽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대와 현실의 차이입니다. 아내는 남편과 함께 여행을 다니고 산책을 하며 여유로운 노후를 기대했지만 막상 남편은 하루 종일 TV만 보며 아무것도 하려 하지 않으니 실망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남편은 이제 좀 쉬고 싶은데 자꾸 뭘 하자고 조르는 아내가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거죠. 두 번째는 대화의 부재입니다. 예전에는 자녀 교육이나 생활비 같은 현실적인 이야기라도 나눴지만 그런 주제들이 사라지고 나니 서로 무슨 이야기를 해야 할지 모르겠고 결국 대화를 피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함께 있는 시간이 오히려 불편하게 느껴진다는 점입니다. 예전엔 각자의 역할과 공간이 있었지만 이제는 하루 종일 같은 공간에 있다 보니 사소한 습관 차이조차 갈등의 씨앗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부 관계 전문가들은 이런 변화가 아주 자연스러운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중요한 건 관계가 달라졌다고 해서 반드시 나빠졌다고 보지 말고 이제부터 어떤 방향으로 함께 걸어갈지를 함께 고민해 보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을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시도해 볼 수 있는 방법은 감정의 벽을 허무는 것입니다. 영숙 씨는 어느 날 부부 상담에서 한 질문을 받게 됩니다. 남편이 정말 무관심한 걸까요? 아니면 감정을 표현하는 방법을 모르는 걸까요? 이 질문에 쉽게 답하지 못했습니다. 남편이 감정을 표현하지 않았던 것이지 정말 관심이 없었던 건 아니라는 걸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부부 관계 회복의 첫걸음은 바로 감정을 나누는 것입니다. 많은 부부가 대화 부족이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더 중요한 것은 솔직한 감정 교류입니다. 하루 5분이라도 서로에게 하고 싶었던 말을 적어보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감정을 표현할 때는 상대방을 비난하지 말고 나는 이렇게 느꼈다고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배우자의 이야기를 들을 때는 반박하지 말고 끝까지 경청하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가 시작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10분 대화법입니다. 영숙 씨는 어느 날 우연히 하루 10분만이라도 서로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것이 관계를 변화시킬 수 있다는 내용의 책을 읽게 됩니다. 반신반의하면서도 더 이상 지금처럼 지낼 수는 없다는 생각에 용기를 내어 시도해봅니다. 저녁 시간 늘 그렇듯 뉴스를 보고 있는 남편에게 망설이다 다가가 여보, 잠깐 이야기 좀 해도 될까? 하고 말을 걸었습니다. 준호 씨는 처음엔 의아한 표정을 지었지만 리모컨을 내려놓고 아내를 바라보았습니다. 오늘 하루 기분이 어땠어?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영숙 씨가 계속 관심을 보이자 준호 씨도 천천히 하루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대화는 점점 자연스럽게 이어졌고 마치 연애하던 시절처럼 이야기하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10분 대화법은 부부관계 개선을 위한 가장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방법입니다. TV와 휴대폰은 잠시 거두고 방해받지 않는 환경을 만들어 상대방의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며 질문을 통해 대화를 이어가는 것이 핵심입니다. 짧은 공감의 말 한마디가 상대방에게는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일상에서 감사 표현하기입니다.
영숙 씨는 친구와 대화 중에 남편에게 고맙다는 말을 자주 하는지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 순간 깜짝 놀랐죠. 남편에게 마지막으로 고마움을 표현한 때가 언제인지 기억조차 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결혼 초반에는 사소한 일에도 여보, 고마워라는 말을 자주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무거운 짐을 들어주거나 쓰레기를 버려주는 일조차 당연하게 여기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감사 표현은 관계를 회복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배우자의 행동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서로를 위한 배려라는 것을 인식하는 순간 관계의 온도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날 이후 영숙 씨는 매일 남편이 해준 일 중 하나를 떠올려 감사 인사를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설거지 대신 해줘서 편했어요. 오늘 쓰레기 버려줘서 고마웠어요. 남편은 처음엔 어색해했지만 아내가 감사의 말을 건넬수록 점점 더 아내를 배려하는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네 번째 방법은 적절한 개인 시간 확보하기입니다. 퇴직 후 하루 종일 함께하는 생활이 답답하게 느껴지던 영숙 씨는 어느 날 문득 의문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왜 예전보다 더 자주 다투게 된 걸까? 곰곰이 생각해보니 함께 보내는 시간이 너무 많아졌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예전에는 각자의 삶이 있었죠. 남편은 직장에서, 아내는 가정에서 자신의 영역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퇴직 후에는 하루 종일 같은 공간에서 지내면서 사소한 것까지 신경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TV를 보며 쉬는 모습이 아내에겐 빈둥거리는 것처럼 보였고, 아내가 집안일을 하며 움직이는 모습이 남편에겐 압박으로 다가왔죠. 모든 시간을 함께 보낸다고 해서 좋은 관계가 유지되는 것이 아님을 깨달은 영숙 씨는 작은 변화를 시도했습니다. 남편이 TV 보는 시간을 간섭하는 대신 자신만의 시간을 갖기로 한 것입니다. 수채화 교실을 등록하고 주 2회 외출하는 일정을 만들었죠. 남편 준호 씨도 예전 직장 동료들과 다시 연락하며 등산 모임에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각자의 시간을 보내고 돌아오면 서로 나눌 이야기가 많아진 것입니다. 아내는 그림을 배우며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했고, 남편은 산에서 만난 사람들과 나눈 대화를 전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함께 있는 관계가 아니라 각자의 삶을 존중하면서도 함께하는 관계로 변화하기 시작한 것이죠. 서로의 개인 시간을 존중하고 응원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이 좋아하는 일이니 잘 다녀와라는 한마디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함께하는 시간을 별도로 정해 더욱 의미 있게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각자의 시간이 소중한 만큼 함께하는 시간도 더 특별해질 수 있습니다. 부부가 함께하는 시간이 많다고 반드시 좋은 건 아닙니다. 때로는 적당한 거리감이 관계를 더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다섯 번째 방법은 새로운 추억 만들기입니다. 어느 날 박준호 씨는 거실에서 오래된 사진첩을 발견했습니다. 먼지를 털어내고 페이지를 넘기다 보니 30년 전 신혼여행 때 찍었던 사진이 나왔습니다. 사진 속에서 그는 아내 김영숙 씨의 손을 꼭 잡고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여보, 이 사진 기억나? 그때 우리 제주도 갔었잖아. 영숙 씨는 잠시 말을 멈췄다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순간 준호 씨는 문득 생각했습니다. 우린 왜 더 이상 이런 시간을 만들지 않는 걸까? 젊었을 때는 데이트도 여행도 함께하는 소소한 순간들이 자연스러웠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퇴직 후에는 하루 종일 같은 공간에 있으면서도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준호 씨는 아내에게 조심스럽게 제안했습니다. 우리 이 사진 다시 찍어볼까? 처음에는 말도 안 된다며 웃던 영숙 씨도 결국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며칠 후 두 사람은 카메라를 들고 신혼여행지였던 제주도로 떠났습니다. 똑같은 장소를 찾아가 30년 전과 같은 포즈로 사진을 찍었습니다. 주름은 늘고 머리카락은 희끗해졌지만 다시 시작하는 설렘은 예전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부부관계가 소원해질수록 새로운 추억을 만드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젊었을 때 함께했던 것들을 다시 해보거나 연애 시절 데이트했던 장소를 찾아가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경험을 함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요리, 댄스, 악기 연주 등 둘이 같이 배울 수 있는 취미를 찾아보세요. 멀리 가지 않아도 됩니다. 가까운 곳이라도 함께 여행을 떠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런 추억들을 기록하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함께 찍은 사진을 모아 앨범을 만들거나 가끔씩 손편지로 감정을 표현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여섯 번째 방법은 서로의 불완전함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결혼 40년이 넘은 72세 이성원 씨와 70세 한정희 씨 부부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정희 씨는 오랫동안 남편의 생활 습관이 불만이었습니다. 성환 씨는 TV를 볼 때마다 리모컨을 독점했고 설거지는 한 번도 도와준 적이 없었죠. 오랜 세월 동안 쌓인 작은 불만들이 어느 순간 큰 짜증으로 변했습니다. TV 소리 좀 줄이면 안 돼. 귀가 먹었어. 맨날 나만 설거지하는 것도 짜증나. 당신은 왜 한 번도 안 도와? 이야기가 시작되면 늘 싸움으로 끝났습니다. 남편은 대답 대신 리모컨을 더 꽉 쥐었고 아내는 한숨을 내쉬며 다시 싱크대 앞에 섰죠. 몇 년째 같은 상황이 되풀이됐지만 아무리 이야기해도 남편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정희 씨는 친구와 대화 중에 중요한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근데 너는 변하려고 해봤어. 친구의 이 한마디에 정희 씨는 머릿속이 하얘졌다고 합니다. 자신은 늘 남편이 변하길 바라면서도 정작 스스로는 변하려고 노력한 적이 있었는지 돌아보게 된 것입니다. 많은 부부가 관계 악화의 원인을 배우자의 변화 부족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관계 개선의 가장 중요한 원칙은 완벽한 변화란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배우자는 내 기대를 100% 충족시켜 주는 존재가 아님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날 이후 정희 씨는 조금 다른 시각으로 남편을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설거지는 여전히 본인이 했지만 남편이 아침마다 신문을 읽으며 건네는 커피 한 잔에 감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좋아하는 뉴스를 볼 때는 굳이 방해하지 않기로 했죠. 그러자 신기하게도 남편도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신 요즘 재밌는 드라마 보는 거 있어? 하나 있는데 같이 볼래? 남편이 먼저 대화를 건넨 것입니다. 부부관계는 한쪽이 완벽하게 변한다고 해서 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시선의 변화, 작은 태도의 변화가 관계를 바꿉니다. 기대치를 낮추고 배우자의 본래 모습을 이해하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이 사람은 원래 이런 성향을 가진 사람이구나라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완벽한 변화를 기대하지 말고 작은 변화에 의미를 두세요. 배우자가 달라지길 바라는 대신 내가 먼저 바뀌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서로의 노력을 칭찬하고 인정해 주세요. 요즘 당신이 예전보다 대화에 신경 써 주는 거 알아요. 당신이 가끔이라도 집안일 도와줘서 고마워요.
이런 말 한마디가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배우자의 불완전함을 인정하는 순간 나 역시 완벽하지 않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완벽한 부부 관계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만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가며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배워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계 개선의 첫걸음은 나는 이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가? 라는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알아본 모든 방법들을 어떻게 실천하면 좋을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많은 부부들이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실 것입니다. 오랜 시간 함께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대화가 줄어들고 서로에 대한 관심도 옅어졌다고. 퇴직 후에는 같이 있는 시간이 많아졌지만 마음은 더 멀어진 것 같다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여전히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혼을 선택하지 않았고 상대를 완전히 포기하지도 않았죠. 그렇다면 남은 삶을 조금 더 따뜻하고 편안하게 만들 방법을 찾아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함께 알아본 방법들을 작은 것부터 실천해 보세요. 처음엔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서먹한 10분 대화, 배우자의 작은 행동에 감사 표현하기, 서로의 개인 시간 존중하기. 이런 작은 변화들이 쌓이면 부부 관계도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부부 관계는 단거리 경주가 아닙니다. 마라톤처럼 천천히 하지만 끝까지 함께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완벽한 관계란 존재하지 않지만 서로를 향한 작은 노력들이 쌓이면 어느 순간 따뜻한 관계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결혼 생활은 시간이 흐를수록 변합니다. 문제는 그 변화의 방향을 우리가 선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같이 살아가는 관계가 될 것인지, 서로를 존중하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관계가 될 것인지, 그 선택은 우리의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여보, 우리 다시 시작해 볼까요? 이 한마디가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배운 방법들을 실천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볼까요? 매주 월요일 저녁은 10분 대화의 날로 정해보세요. 이 시간만큼은 TV도 끄고 핸드폰도 멀리 두고 오직 서로에게만 집중하는 시간으로 만들어 보세요. 화요일에는 각자의 취미 활동을 즐기는 날로 정하고 수요일 저녁에는 그 경험을 나누며 함께 식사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목요일에는 감사 일기를 쓰는 날로 정하고 한 주 동안 배우자에게 고마웠던 순간을 기록해 보세요. 작은 일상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커피를 내려준 것, 쓰레기를 버려준 것, 아프다고 했을 때 걱정해 준 것. 이런 사소한 것들이 모여 감사의 마음이 커집니다. 금요일 저녁은 함께 영화를 보거나 외식을 하는 데이트의 날로 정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주말에는 함께 산책을 하거나 가까운 곳으로 당일 여행을 떠나보세요. 새로운 장소에서 새로운 추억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이런 변화들이 모두 한꺼번에 이루어지길 기대하지 마세요. 천천히 한 걸음씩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10분 대화만 시도해보고 그 다음 주에는 감사 표현을 추가하는 식으로 점진적으로 변화를 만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기억하세요. 우리의 관계는 하루아침에 소원해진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에 회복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이 지루하거나 힘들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서로를 새롭게 발견하는 설렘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40년 함께 살면서도 몰랐던 배우자의 새로운 모습, 잊고 있었던 서로의 매력을 다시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오래된 나무가 깊은 뿌리를 가진 것처럼 오랜 세월 함께한 부부의 인연도 생각보다 더 깊고 단단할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메말라 보여도 그 안에는 여전히 풍부한 생명력이 흐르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관계도 다시 푸르게 피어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변화가 쉽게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실망하지 마세요. 행동의 변화는 천천히 오지만 마음의 변화는 더 미세하게 시작됩니다. 어떤 부부들은 수개월이 지나서야 비로소 관계의 변화를 느끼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의 노력으로 40년의 습관이 바뀌길 기대하는 것은 무리입니다. 하지만 6개월, 1년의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분명 달라진 관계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과정에서 우리 부부만의 새로운 규칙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예를 들어 대화 중에 과거의 상처를 들추지 않기, 상대방의 의견을 끝까지 듣기, 하루에 한 번은 서로에게 칭찬하기 같은 간단한 약속들이 관계를 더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무엇보다 서로에게 여유를 주세요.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격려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많은 부부들이 이런 방법들을 통해 관계 회복에 성공했습니다. 71세 김현철 씨와 68세 최미영 씨 부부는 결혼 45년 차에 황혼, 이혼 직전까지 갔었습니다. 하지만 10분 대화법을 꾸준히 실천하고 각자의 취미 생활을 존중하며 매주 한 번씩 함께 산책하는 시간을 가진 후 1년 만에 관계가 크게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미영 씨는 남편이 처음으로 생일 편지를 써준 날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45년 만에 처음 받은 편지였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변화하려는 의지입니다. 현철 씨는 아내의 취미인 뜨개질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고, 미영 씨는 남편이 좋아하는 야구 경기를 함께 보기 시작했습니다. 서로에 대한 작은 관심이 큰 변화를 가져온 것입니다. 이들은 이제 주변 친구들에게 관계 회복 비결을 전하는 멘토가 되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사례로 73세 박상민 씨와 69세 이정희 씨 부부가 있습니다. 이들은 남편의 은퇴 후 3년간 거의 대화가 없는 생활을 했습니다. 같은 집에 살면서도 마치 남남처럼 지내던 중 우연히 참석한 동창회에서 40년 전 연애 시절의 친구들을 만났고 그때의 추억을 나누면서 무언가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귀가 후 정희 씨는 용기를 내어 옛날 데이트했던 공원으로 함께 가자고 제안했고 그것이 새로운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들은 매달 한 번씩 연애 시절 데이트했던 장소를 다시 찾아가는 시간을 가집니다. 같은 장소지만 40년이라는 세월이 더해진 만큼 더 깊은 대화가 오갑니다. 상민 씨는 정희 씨에게 처음으로 고백했습니다. 사실 많이 외로웠다고, 대화가 필요했다고. 정희 씨도 비슷한 마음이었다며 서로의 감정을 나누었습니다. 새로운 추억 만들기가 오래된 관계에 새 생명을 불어넣은 것입니다. 이처럼 황혼기 부부들의 관계 회복 사례는 많습니다. 하지만 모든 방법이 모든 부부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각자의 상황과 성격에 맞는 방법을 찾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부부는 대화를 통해, 어떤 부부는 함께하는 활동을 통해, 또 어떤 부부는 적절한 거리두기를 통해 관계가 개선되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시도해보려는 의지입니다. 지금 상황이 불편하다면 그것을 인정하고 변화를 위한 첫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그 첫걸음이 가장 어렵지만 또한 가장 중요합니다. 황혼기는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자녀 양육과 경제적 부담에서 벗어나 이제는 진정으로 서로를 위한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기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시기를 인생의 황금기라고 부릅니다. 서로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남은 시간을 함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옛말에 오래된 우물이 깊다는 말이 있습니다. 오랜 세월 함께한 부부의 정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로는 메말라 보일지 몰라도 그 안에는 깊은 사랑이 흐르고 있습니다. 황혼 이혼이 늘어나는 시대지만 작은 노력으로 남은 인생을 더 풍요롭게 함께할 수 있다는 희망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들이 여러분의 관계에 작은 변화라도 가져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혹시 주변에 비슷한 고민을 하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작은 이야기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더 많은 부부관계 개선 이야기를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다음 영상이 올라올 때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고민은 나눌수록 가벼워지고 행복은 함께할 때 더 깊어집니다. 여러분의 관계에 따뜻한 봄이 찾아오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